안녕하세요. 아로마 therapist 임수진입니다. 엄마의 손길로 아이의 성장을 도와주는 성장 마사지를 오늘 한번 해볼 건데요. Frankincense, 아로마 터치, 밸런스, 페퍼민트, 라벤더 오일을 블렌딩한 roll-on을 사용할 거예요. 아이의 다리 근육 이완은 물론 무릎 성장판 자극까지 도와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사용할 roll-on에는 성장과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섯 가지 오일이 들어있어요. 십 밀리리터 roll-on 병에 희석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 roll-on 하나면 순환, 촉진, 근육 이완, relaxing까지 다 됩니다. 자, 이제 마사지를 시작할게요. 아이를 편안하게 눕혀주시고요. 다리는 이렇게 나오게. 자, 먼저 무릎부터 종아리, 발목, 발바닥까지 roll-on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간지럼 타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엄마 손바닥에 해서 이렇게 엄마 손바닥에 발라서 다리에.
그냥 옳지 했어요. 옳지로 했어요. 옳지로 했어요.
네, 저희 아이는 <laughs> 오일을 직접 사용한 아이이기 때문에 본인이 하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무릎에 원을 그리듯이 다리 종아리에도 허벅지에도 발바닥에도. 네, 자, 이렇게 골고루 발라줍니다. 향기를 느끼면서 아이도 릴렉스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엄지로 종아리 근육을 살살 눌러줍니다. 순환 촉진 효과로 성장에 도움이 되고요. 또 아이들 많이 뛰어다니잖아요. 그랬을 때 저녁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땡땡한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이렇게 종아리를 풀어주면 좋습니다. 저희 아이도 오늘 많이 뛰어다녔나 봐요. 종아리가 땡땡하네요. 자, 이번에는 무릎 성장판 자극 마사지를 해볼 텐데요. 무릎 바로 아래 정강이뼈가 시작되는 부분에 양옆을 손끝으로 가볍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이렇게 돌려주세요. 엄지로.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잘 참았어요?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이렇게 하고 무릎 전체를 감싸듯이 손바닥으로 따뜻하게. 자, 이때 로론의 프랑킨센스와 라벤더가 진정과 재생을 도와줍니다. 단 너무 강하게 누르지 않고 가볍게 눌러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렇게 세게 눌러주면요?
자, 그 다음으로 발목은 돌리듯이 부드럽게 이렇게. 자, 어른들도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푸시는 분들 계시죠? 아이들도 이렇게 풀어줍니다. 부드럽게. 자, 발바닥은 꾹꾹 눌러서 지압을 해주시는데요. 발가락 부분은 돌리듯이 바깥으로 원을 돌리듯이 이렇게 동글동글 바깥 방향으로 발가락 하나씩 해줍니다. 네, 발 마사지 하면 이렇게 웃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발바닥에 움푹 패인 부분이 있어요. 자, 그 부분은 조금 강하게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손가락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면 더 좋아요. 자, 이렇게 발바닥을 꾹꾹 지압을 해주면요, 페퍼민트가 쿨링 효과로 피로회복을 도와줍니다. 자, 이제는 무릎 위쪽부터 허벅지 아래까지 쓸어 올리는 동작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발목부터 해줘도 좋고요. 자, 이렇게 쭉 쓸어 올렸다가 다시 아래로 쭉 내려주시고, 자, 이렇게 쑥 쓸어 올렸다가 다시 아래로 쭉 내려주시고. 자, 마사지가 끝나면 살짝 다리를 덮어서 이렇게 꼭꼭 한번 눌러주세요. 따뜻하게. 이 마사지는 하루에 한 번 씻고 나서 잠자기 전에 해주시면 좋아요. 꾸준히 해주시면 아이의 성장은 물론 정서적인 안정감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엄마와의 스킨십이 아이들 정서 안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마사지에 사용한 아로마 성장 마사지 롤온 만드는 방법은 아로마뜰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성장 마사지 블렌딩 레시피가 궁금하시거나 구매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아로마 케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안녕. <laughs>